저희는 정신과 의사는 되게 중요한 게 중립성을 지켜야 된다. 그리고 사실 저희가 말을 잘 안 하게 되고 저희의 뭐 의견을 많이 표출하진 않거든요.
익명성도 지키잖아요. 중립성, 익명성 다.
그렇죠. 그걸 왜 철저히 해야 되냐면 환자분이 나에게 선생님 이러시지 않으세요? 라고 말할 때 내가 드러낸 게 없으면 그거는 순전히 내담자분의 경험이시기 때문에.
그쵸. 나를 보면 상상한. 근데 자기 경험에 비롯된. 그쵸.
결국은 저희는 그걸 보면서 아, 이분은 이런 식의 대인관계를 가지셨을 거라.
맞아.
이걸 저희가 그 내담자분에게 돌려드리면 아, 좀 인지를 하시는 거죠. 내 마음속에서 온 거구나. 자기의 과거나 자기의 그런 성향, 생각들을 인지할 수 있게 좀 도와주는 기법입니다.
그래서 뭐 환자분들이 이렇게 뭐 개인적인 질문들 많이 물어보시는데 대부분 정신과 의사들이 막 그거를 시원하게 얘기하시는 경우는 많진 않거든요.
맞아요.
환자분과 그런 개인적인 대화를 나누고 싶지 않아서 뭐 이런 게 아니라 마기꾼 <laughs> 하는 역할을 한다고 생각해요.
마기꾼 역할을 하는 거죠. 예, 그거를.